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매매 사이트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수입중고차의 연비왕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중고차 매물 다섯 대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리미엄 트림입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칠만 팔천 킬로미터대 가지고 있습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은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 가장 관리하기 좋은 외관 색상을 가지고 있는 만큼 외관은 큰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실내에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썬루프, 열선 시트, 블랙박스 등이 확인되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어 쪽 단순 교환이 있지만 중고차 특성상 무사고로 포함되며 자동차 세부 상태도 양호합니다. 두 번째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일 점 육 티디아이 블루모션 트림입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 킬로미터대 가지고 있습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쥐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여성 운전자가 운행하던 차량이며 남편분께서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린 차량이라 더욱 깨끗한 모습인데요. 실내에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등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자동차 세부 상태도 양호하다는 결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이 점 영 티디아이 중고차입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오만 팔천 킬로미터대 가지고 있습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천육백십만 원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는 만큼 차량 상태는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은데요. 실내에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썬루프, 열선 시트, 블랙박스 등이 확인됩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등 이력 살펴보면 프론트 휀더 쪽 단순 교환 있으며 세부 상태는 양호하다는 결과입니다. 네 번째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일 점 육 티디아이 블루모션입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천구십구만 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흰색 외관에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인데요. 실내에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버튼 시동, 열선 시트, 하이패스, 스티어링 휠 리모컨 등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후드와 프론트 휀더 단순 교환은 있지만 자동차 세부 상태는 불량 없이 양호하다는 성능 점검 결과입니다. 마지막으로 확인해볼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이 점 영 티디아이 모델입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팔만 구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현재 바우처 구십구만 원 남아있는 상태며 전체적으로 내외관 상태 깨끗합니다. 실내에는 팔 인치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썬루프, 하이패스 룸미러, 열선 시트, 블랙박스 등이 확인됩니다. 성능 점검 결과 후드와 프론트 휀더 단순 교환 있는 상태며 자동차 세부 상태도 양호하다는 결과입니다. 오늘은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다섯 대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원더풀카는 출고 전 차량 점검 서비스와 각종 소모품 교환 서비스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시운전도 상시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언제든지 원더풀카 대표번호 일육팔팔 팔구이구로 문의주세요.